자, 이번엔 날먹이 가장 심한 그 영웅으로 <laughs> 준비했습니다. 원래 크리스 같은 경우에 이제 생존력이 부실해가지고 안 쓰이는 건데 오늘 드디어 만든 신권을 이용해가지고 크리스가 얼마나 사기인 건지 알아봅시다. 보시면 일단 템이 날먹인데, 자, 지금 무기랑 방어구 같은 경우에 진짜 날먹입니다. 문제는 이 장신구 얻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약간이나마 난이도가 좀 높네요. 덱은 이렇게 합니다. 팔라누스를 빼고 거기다 크리스를 넣은 거예요. 그리고 신속도 있고 플라튼이 카일에게 죽지 않기 위해 사 번 자리에 놔두는 게 가장 좋아요. 자, 먼저 카르마 보호지역 나왔습니다. 자, 지금 방덱이 나왔는데 여기서 지금 상태 반사를 없애야 돼요. 그래서 자주 바꿔주고 일단 절멸까지 활성화됐습니다. 자, 지금 이거 이 회랑 그리고 이제 <laughs> 섭리까지 키면 상태 반사 사 회 삭제되니까 일단 끝나요. 그렇지, 이 회 차감해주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절멸로 제거해준다면 상태 반사 끝납니다. 아, 근데 각성기를 못쓰게 하네. 자, 이럴 때는 이제 이계의 빛을 써야 돼요. 조심해주고. 아, 지금 이런 거 왜 쓰는 거야. 자, 완전히 스킬 낭비했네요. 각성기까지 시키면 안 되는데. 차라리 지금 절멸 바로 써야 되는데. 자, 삼 회 차감 됩니다, 이러면. 자, 상태 반사 되고. 그렇지. 어차피 몇 대 맞으면 지금 얘는 풀리기 때문에 괜찮고. 좋아요. 신속이 있으니까 충분히 버팁니다. 그렇죠. 우리도 각개감. 아, 지금 <laughs> 크리스가 스킬을 써야 되는데 너무 안 쓰는 거 아니냐? 조심. 그렇지. 일단은 절멸. 자, 무조건 상대 카르마 끝나겠네요. 오빠, 지금 우리 크리스 엄청 생존이 좋은데? 자, 바로 잡았습니다. 자, 어차피 공질이기 때문에 무조건 제 바퀴 저격 안 돼요. 그렇지, 확정kill. 게다가 저격도 안 당합니다. 공격력이 제일 낮기 때문에 이걸 노린 거예요. 아, 근데 그만 써라 이제. 차라리 크리스가 쓰지. 크리스 즉사 이제 넣을 수 있는데. 자, 이거 보호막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잘 살아남아요. 제발 이럴 때. 자, 상태 반사 끝났으니까 크리스야. 아, 지금 허로 이거 키고 있네. 그래도 무효화 있으니까. 거기다 지금 신속까지 있어가지고 무효 하나밖에 안 깎여요. 자, 각성기까지 킨 다음에 일단은 회복까지 해봅시다. 그렇지, 일단 즉사 바로 들어갑니다. 와, 다 넣었어. 자, 이거까지만 버티고 일단 회복까지 해주면 돼요. 자, 제발 죽음의 일격. 어둠의 일격인가? 어쨌든. 자, 아파도 일단은 버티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풀피됩니다. 특히나 크리스 같은 브레이크 캐릭터한테는 진짜 이득이에요. 어차피 이것도 버티기 때문에 지금 권능도 안 빠졌습니다. 자, 어둠의 일격. 오, 조심. 그렇지, 나이스. 뭐야 이거. <laughs> 참나 진짜 어이없네. 거기다 지금 활력 있어가지고 풀피 됐네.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자, 여기서 이제 섭리까지 다시 키자. 또 무효 넣네. 아, 근데 문제는 지금 신속이 사라졌다. 괜찮아요. 저격은 안 당하니까. 템을 덜 꼈지만 즉사로 날먹합니다.
여신께 청하는
정확하게 네 명 있었는데 일단 다 통과해줍니다.
구원을 위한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
좋아, 그렇지. 일단 제거해주고. 상대 또 부활하는 건 아니겠지? 괜히 또 부활 결정 있으면 골치 아픈데. 자, 곱게 끝나자. 그렇지, 끝났네요. 자, 일단은 카일덱 나왔습니다. 지금 다행히도 보호지형 아니에요. 이러면 이제 딜 걱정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충분히 버티고. 자, 지금 먼저 오통검을 해줘야 돼요. 자, 절멸 바로 켜야 됩니다. 그렇지, 이렇게. 자, 삼리는 무조건 킬 수밖에 없으니까. 자, 이거는 무시해주고. 그렇지. 아, 근데 앞줄이 쓰면 약간 별로긴 한데. 자, 절멸 바로 쓰자. 아니면 지금 회복하든가. 그냥 뭐 거의 이거 공식인데? 방덱 할 때마다 이러네. 자, 역시나 신속 있습니다. 그래도 저격 안 당하고 각성기로? 좋았어. 이걸로 지금 앞줄에 있는 애 아무나 잡으면 된다. 에이스 말고. 좋아, 그렇지. 아멜리아 잡으면 끝나죠. 와, 딜 확 줄었는데? 제 그것보다 지금 우리 크리스 생존력 보소. 뭐 거의 절대 안 죽는다고 보면 돼요. 자, 상태 이상 들어갑니다, 이제는. 자, 팔라누스 빼고는 다 들어가요. 얘는 지금 공격형이 아니어가지고 오통감이 안됩니다. 그렇지. 일단 지금 표식 미리 터트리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조심해주고. 그렇지. 각성기까지 미리 키게 한 다음에 차라리 이거 미리 키게 하는 게 나아요. 표식은 미리 터트리게 하고, 그러면 이제 권능이 남는 건데. 좋아, 그렇지. 와, 루 각성기가 지금 신속 크리스한테는 너무 이득인데? 브레이크도 있어가지고. 아, 직사넣지. 일단 잡은 것 같은데? 체력 교체 빼는 건가? 아, 체력 교체 빼네. 아, 일단 이거까지는 버티는데 지금 이거 사라지려나? 오통은 안 돼가. 어, 뭐지? 그대로 남아있네. 좋았어. <laughs> 부활. 상대 지금 통감 없습니다. 와, 그냥 거의 안 죽는다고 보면 되는데? <laughs> 뭐야 이거. 심지어 활력 있어가지고 계속 부활하여. 풀피 되는데? 자, 바로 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잡으면 돼요.
공포를 떨
역시나 이것도 신속 있으니까 절대 안 죽습니다. 원래 같으면 지금 불사 빠지고 바로 죽는 각인데, 와, 진짜 뭐야, 불사 안 빠졌는데? 안 빠지고 끝났어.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반복할 수는
자, 이번에도 공덱이네요. 아, 진짜 공덱 지금 그만 나와라. 보니까 지금 턴감만 해줘도 충분히 즉사로 잡을 것 같은데. 자, 아멜리아 스킬 쓸 경우에 이제 얘 각성이 켜지면 슈퍼히어로 때문에 상태 반사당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스킬 쓰면 안 돼요. 자, 벌써부터 스킬 잘 쓰고 있고. 자, 절멸을 바로 써야 됩니다. 일단 지금 공격 스킬을 안 써가지고 상대 각성기는 활성 안 돼요. 아, 어차피 지금 아킬라 각성기로 풀피 되는데. 그렇지, 이것까지만 버티자. 자, 버티고 각성기로. 진짜 아킬라가 제일 몸이 약한 것 같은데. 자, 바로 제거. 상대 지금 아멜리아만 잡아줘도, 아, 일단 오통감은 했네요. 오케이, 상태 이상 들어간다. 지금 아멜리아 각성기 키기 전에 상태 이상 넣어주면 그것도 이득이에요.
진짜 이거 보면 매지덱 아니야? 솔직히 이 정도 보면 매지덱 맞는데. 자, 바로 제거. 자, 끝내주고. 그렇지, 나이스. 상태 반수 없다 이제. 자, 저격은 안 당하고 있고, 여기서 지금 즉사만 넣어준다면 제발 크리스야, 즉사를. 그렇지, 나이스. 와, 그렇지, 이 맛에 지금 크리스 써야 돼요. 와, 진짜 이거 장난 아니다. 자, 권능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나팔까지 써주면 진짜 엄청 이득이에요. 물론 신속은 사라졌긴 했지만. 그렇지, 켜준 다음에, 아, 잠깐만, 님 괜찮아. 일단은 <laughs> 클레미스 부활시킨 다음에 섭리 시키면 모를 것 같은데. 성감 안 썼죠? 자, 바로 섭리 키고 가도 상관없습니다. 섭리가 너무 이득이어가지고. 어, 뭐야. 근데 성감을 안 쓰게 해야 되는데. 자, 우린 성감 활성화 됐으니까 이거 왠지 못 쓸 것 같은데. 그렇지, 이천오백 원에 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스킬 낭비했어. 자, 우리 플라튼을 일단 부활시키면 됩니다. 아, 근데 하필 통감이라니. 자, 제발 즉사로 어둠의 일격. 그렇지, 나이스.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속공. 그렇지, 나이스. 뭔데 이거. 자, 흑익 써도 앞줄이에요. 앞줄이어가지고 스킬 어차피 딜 약합니다. 게다가 일 턴 남아가지고 못 잡네. 자, 삼 턴 써봅시다.
하찮은 목숨.
아, 지금 이거 속공 잘못 날아가면 아예 못 쓰겠는데? 자, 각성기로.
공포를 떨치며
설마 이거 크리스가 끝까지 버티는 시나리오는 아니겠지? 삼 턴감 해도 됩니다. 지금 삼 턴감 몇 턴감 했지 근데?
검은 빛으로 모두를
이걸로 끝나지 않을까? 육 턴감인가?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자, 이번엔 카르마 보호진영. 자, 이번엔 제, 이번엔 제발로. 지금 즉사만 잘 써도 충분히 이기는걸. 아, 지금 초반에 쓰지 말고. 어차피 섭리 키기 때문에 일단 절대 안 쓸 겁니다. 아, 잠깐만, 야, 님. 와, 잠깐만, 큰일 날 뻔했네. 아, 차 이럴 거면 지금 이개비 쓰지. 스킬 낭비해버렸네. 아니면 스킬 횟감을 얘한테 줄 거랬나? 자, 낭비했고, 오케이, 절멸 활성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스킬 못 쓰겠죠. 문제는 반격만 안 하면 돼. 오, 와, 진짜 위험해라. 아, 진짜 너무 위험한데, 이거. 상대 섭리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존재
자, 한놈 제거. 거기다가 지금 통감은 못하고. 그렇지, 섭리 켜주고.
이곳에 법칙을
자, 우리도 똑같이. 오케이, 나이스. 드디어 삭, 드디어 다 삭제됐네. 자, 아직 권능 남아있습니다. 자, 이것까지는 못 버티고 각성기로 지금 살아남을 수 있겠죠? 다행히도 무효 넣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네. 그렇지. 아, 왜 이럴 땐 즉사 못 넣냐고. 아, 자, 이럴 때 즉사 넣지, 그냥. 자, 한번에 때려주고. 오케이, 나이스. 자, 지금 필 되네요. 아직 무효 남아있어가지고 권능도 안 빠졌습니다. 잠깐만, 권능 있는 거 맞아? 아, 있네요. 와, 무효 다 깎이니까 또 다시 살아나네. 일단 다 잡은 것 같아요. 달라 이렇게 빨리 잡네.
자, 각성기 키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회복량도 다 나쁘지 않구만. 자, 절대적으로 안 죽죠. 즉사 넣은 거야? 지금 아래 보라색 보이는데. 와, 지금 반격만 잘해도 충분히 이기네. 자, 바로 제거. 상태 이상 넣어주면 무조건 이긴 거죠. 쟤는 어차피 풀리니까. 자, 지금 보호막 있어요. 문제는 이게 급소여가지고 권능 빠질 것 같긴 하지만. 어, 일단 상태 이상 다 넣었는데? 자, 스킬 낭비. 클레미스가 맞고. 그렇지! 와, 미쳤다, 진짜. 다 한 방에 정리하는 거 뭡니까? 와, 나 이거 볼 때마다 놀랍네. 진짜 날먹 중에 날먹이잖아. 세나에서 가장 최고의 스킬 같네, 어둠의 일격은. 그냥 무조건 다 한 방이야. 죽창기도 아니고. 자, 이럴 때야말로 어둠의 일격 지금 삼십 초 남았네요. 자, 섬링이는 없고. 그렇지, 속삭임. 자, 이것도 즉사 확률 높아요. 그냥 거의 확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얘 때문에 연쇄 터졌네. 괜찮아, 부활 있어. 거기다 어둠의 일격도 있고. 아, 이게 문제네. 그렇지, 뭐야, 잠만. 뭐야, 잠만, 뭐였지, 방금? 아직 불사 있습니다. 아, 지금 그거 말고 다른 거 쓰지. 또 잡으면 몰라. 못 잡았네. 다행이다, 일 턴 남았다. 와, 진짜 사 턴이 너무 신의 한 수야. 제발, 어둠의 일격. 반격 잘 때리는데? 그렇지. 플라튼도 빛, 야, 빛도 어둠의 한 방이네. 빛을 씹어먹는 어둠. 자, 각성기로 일단 클레미스 킬 것 같습니다. 클레미스 부활시킬 것 같네요. 차라리 반격 때리지. 여기서 지금 어둠의 속삭임 쓰고, 아, 안되겠다. 지금 살 수 있었는데. 차라리 속공 같은 거 안 나가려나? 아, 안되겠네. 진짜로 마무리 너무 아쉬운데? 상대 부활의 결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잡았네요. 그렇지, 뭐야. 끝났네.
빛의 축복을.